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포인트, 매출과 비용, 거기에 따른 손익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가정을 이제 우리 스스로 하게 되는데요. 뭐 현재는 우리가 어느 정도 현실성 있게 반영할 수 있지만 이제 가정은 가정일 뿐이니까 그것을 얼마만큼 신뢰감 있게 현실감 있게 적용했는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투자자들한테 설득을 해서 그 숫자에 대해서 검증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종국에는 이런 프로젝션이 투자금과 적절하게 연결이 돼서 우리가 투자금을 유치했을 때 런웨이는 이렇고 리소스 투입은 이래서 우리의 회사는 이 정도의 일정으로 투자금을 회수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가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는 우리 투자를 통해서 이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프로젝션의 스토리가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매출과 손익 프로젝션은 단순히 이제 장표 몇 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한 장으로 정리가 되더라도 그 안에 들어간 무수히 많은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는 이 장표에 심혈을 기울여서 투자자를 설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정확한 숫자들과 가정들과 믿을 만한 가정들이죠. 우리의 사업 구조 그리고 많은 valuation을 이루는 많은 사업적인 요소들이 결합되어 있을 때 투자자들은 이 프로젝션 장표를 보고 아, 이 회사는 믿을 만하고 유망하고 최소한 원금은 회수할 수 있겠다. 이런 이제 논리적인 구조로 만들어진다면 저는 이 장표 한 장으로 투자자를 설득시킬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합니다.